얘요?
네.
제가 잘라드릴까요? 줘보세요.
아니, 알려주시면 제가 자르겠습니다. 아니, 알려주시면 제가 자르겠습니다.
<laughs> 알려주시면 제가 자르겠습니다.
알려주시면 제가 자르겠습니다.
그냥 피자처럼 자를까요, 우리?
네,
약간의 사 등분? 정확하게 잘라주세요. 수학 선생님처럼. 한치 오차도 없이.
음.
아, 또 말이 없죠?
보통 그럼 커피는 아메리카노류만 드시는 거예요?
어? 질문 넣었어요?
어? 보통 그럼 커피는 아메리카노류만 드시는 거예요?
자연스러웠다.
아메리카노를 주로 마시고요. 아니면 배고플 때는 라떼를 마셔요.
네. 일 그냥 카페 라떼까지만 다른 것 굳이 더 첨가 안 하시고.
네, 카페라떼.
저 사람이 이제 물음표가 들어가기 시작하네요. 질문에.
음.
또. 자, 또 이제 뭐 질문 하나 해야지. 또 해야지.